그래서 셀럽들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템이 요 멜릭서 밤. 양도 되게 많은데 저는 한 번 쓸 때 세 번 펌핑하거든요. 근데 아직 한 달 썼는데도 반밖에 못 썼어요. 이게 먹어도 될 만큼 되게 안정화된 제품이래요. 제가 아까도 해봐가지고 <laughs> 제가 아까 얼굴 계속 번들번들 하는 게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덥다가 갑자기 가을이 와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그래서 건조함이 와서 제가 이제 또 홀리추얼 공구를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쓰셔야 돼요. 지금 가장 각질이 일어나고 건조하고 피부에 도들도들하게 많이 나고 밸런스가 깨질 때예요. 밸런스가 많이 깨질 계절이어서 건조할 때 잡아주지 못했을 때 그 피부에 기미라든지 잡티라든지 그런 게 살아나기도 하고, 특히 이제 건조함이 피부 건조함, 뭐 속건조, 겉건조가 피부에 잔주름이나 처짐을 유발하기 때문에 지금 그 밸런스가 되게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필 제품을 홀리추얼 래디언스 리설페이싱 필 이렇게 일제, 이제 써주시고, 필 패드 같은 경우 이렇게 엠보싱 면이 있고 매끈한 면이 있어요. 근데 그 필을 하실 때는 엠보싱 면으로 쓰는 거거든요. 엠보싱 면으로 해서 눈가랑 입술 주변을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건조하신 부위는 이렇게 필 쓰시면 안 돼요. 이 코, 코 주변 닦아주면서 얼굴 여기 두들두들한 부분 닦아주면서, 전 요쪽 부분이 좀 많이 좀 올라오거든요, 여기랑. 그래서 여기 좀 같이 한번 쓸어주고, 이마가 요즘에 각질이 전 좀 올라와서 이마 부분 한번 쓸어주는데, 그래서 마지막에 코는 살짝 한번 덮었다 빼요. 그리고 둬요. 그리고 처음에는 사실 약간 겁이 나서 여기 어떻게 써있냐면은 일단 얼굴 전체에 도포를 하고 이제에서 그 바로 이 스텝 투가 있어요. 거기서는 이 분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이제를 쓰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그 피부가 산성화가 돼 있을 때 스텝 투로 중성을 시키는 건데, 중성이 아니고 약산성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피부에서 가장 좋은 컨디션은 약산성일 때 가장 좋은 컨디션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만들 때 스텝 이제를 쓰는데, 이제로 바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매끈한 면으로 전체적으로 쭉 발랐을 때 촉촉해요. 되게 촉촉하고, 그 다음에 씻는 거 아니에요. 씻는 거 아니고 그냥 두시면 돼요. 그냥 두면은 피부가 촉촉하니 되게 좋아요. 뭐가 되게 안정화가 딱 된 느낌이 들면서 건조함이 싹 없어지거든요. 이게 열두 장이 들었는데 열두 번이면은 일주일에 두 번 쓴다고 했을 때 한 달 반 정도 쓸 수 있고, 뭐 일주일에 한 번 쓴다고 했을 때는 삼 개월 쓸 수 있겠네. 이제 그 정도 쓰는 것 같은데, 그 꾸준히 쓰시는 것도 좋고, 그 두들두들하고 나 정말 피부, 피부과 갈 시간도 없고 지금 두들두들하게 그냥 죽겠다 하시는 분들 쓰는 것도 되게 좋고, 요거는 아시죠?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뭐 이미 약간 이렇게 필링, 이 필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히트 상품이라 가지고 많이들 아시고 많이들 그 평이 굉장히 좋은 아이라서 제가 이제 추천을 많이 해드렸었고, 백설이님들 중에 쓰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써보신 분들 있어서 이거 효과 아실 텐데, 그 다음에 저는 어제 밤엔 얘만 발랐어요. 너무 촉촉하니까 더 바를 게 없어서 발랐는데, 아침 같은 경우에는 딱 얘, 그 에센스 스킨, 마이크로 밸런싱 에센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촉촉함만 딱 발랐을 때는 음, 스킨이야? 할 만큼 되게 그냥 물 같은 타입이에요. 이렇게 스킨이 할 만큼 이렇게 좀 정말 그냥 스킨이야 할 만큼 이런 타입인데, 요거를 딱 얼굴에 발랐을 때는 쫀쫀해요. 에센스예요. 근데 막 농축된 에센스가 아니라 가벼운 에센스예요. 그러니까 피부에 굉장히 안정화를 느껴주는 그런 느낌이 딱 나고, 그리고 이게 마이크로바이옴에서 피부 장벽층을 보호해준대요. 그래서 그 다른 우리 그 진피, 표피, 뭐 피하 지방까지 다 보호해준다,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 그래서 그런지 딱 안정화가 느껴져요. 아침에 막 이렇게 씻고 나오면은 막 건조하잖아요. 얘만 하나 발라도 피부가 촉촉해요. 그 상태에서 전 이제 어떤 날은 에센스를 바르기도 하고 어떤 날은 안 바르기도 하는데, 급할 땐 전 요거만 바르거든요. 요거는 사실은 우리 공구에서 얘네 세 개만 있었는데 제가 껴달라 그랬어요. 써보고 좋아서. 백십 밀리리터여서 양도 되게 많은데 저는 한 번 쓸 때 세 번 펌핑하거든요. 근데 아직 한 달 썼는데도 반밖에 못 썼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피부가 매끄럽고 부드러워져요. 그거 딱 발랐을 때 어? 되게 좋은데? 그리고 촉촉해요. 요거 바른 다음에 다른 크림 바르지 않거든요. 다른 크림 바르지 않고 화장을 딱 해도 잘 먹어요. 그 다음 단계로 피부가 더 건조했을 때, 화장이 너무 안 먹을 때, 지금 바람이 너무 불고 난 너무 극강히 건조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많이 쓰는 건 요거. 요거는 좀 셀럽분들이 가장 많이 원해서 저희 샵에서 많이 쓰는 제품이기도 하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건조함의 시작인데 지금부터 필요한 거고, 지금부터 한 삼월까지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종 식물로 된 오일들만으로 만든 밤이고요. 건조할 때 이게 양 조절이 중요하거든요. 지금은 조금 덜 건조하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조금만 덜어서 어, 한 손톱 반만큼만 덜어서 피부 전체에 도포해 주시면 굉장히 촉촉하고, 밤에 쓰고 밤에 딱 바르고 자도 아침에 피부가 윤기가 광이 막 철철 나는 그런 밤인데, 이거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제 메이크업 오늘 되게 안 먹는다 할 땐 요거 정말 조금만 쓰고 바르면 메이크업 너무 잘 먹고 광이 너무 잘 나요. 이제 그러기도 하고, 또 저희가 중간에 수정 화장 할 때도 얘로 밀 때 있어요.
얘로 한번 쓱 위에다가 덮어주고 바르면 너무 잘 먹어요. 그래서 셀럽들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템이 이 멜릭서 밤. 그래서 멜릭서 밤으로 시작해서 우리가 공구를 이걸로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만큼 멜릭서 밤은 지난번에도 되게 많이 소개를 했었고 되게 추천템이기도 하고 지금 극강의 건조하면 얘만한 게 없다. 이제 그래서 요 밤이 있는 거고, 요거는 샘플로 이제 드리는 건데 골드가 약간 많이 보여가지고 골드 에센스라고 부르는 건데 요건 이제 고농축에 약간 가격대가 있어서 뺐어요. 그 샘플로 선물로만 증정하는 거 들어가는데, 일단 메이크업이 잘 먹으려면은 필 제품을 일제, 이제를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에센스를 쓰고 그 다음에 요 로션을 쓰고 하면 지금 진짜 건조함이 많이 줄어들긴 해요. 근데 옆에 이거, 이거 하나 보이시죠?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냐면은 저 처음에 이게 뭔가 했어요. 이게 뭔가 했는데 설명 듣고 사용해보고 어? 진짜 좋은데? 라고 생각해서 이게 이거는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해서 제가 갖고 온 건데, 얘가 집에서 홈케어가 되게 가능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부과 또는 아니 성형외과, 예를 들어 뭐 레이저 시술을 했다, 부었다 가라앉기 때문에 각질이 진짜 많이 생기고 건조함이, 극강의 건조함이 오거든요. 그때 이제 쓸 되게 좋은 아이인데, 요거 안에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물 넣는 게 있거든요. 여기 체크가 돼 있어요. 여기 삼, 오, 구 있는데 이거 삼에 넣으면 삼 분, 오에 넣으면 오 분, 구에 넣으면 구 분, 뭐 그 이상 넣으면 십 분까지도 가능해서 요거 뚜껑 열어가지고 물을 이렇게 삼까지만 부을게요. 얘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 톡 튀어나온 얘 있어요. 얘 보이죠? 이거 스프링 때문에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요 같이 오는 요 앰플이 있어요. 캡슐. 히알루론산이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갔고 이게 먹어도 될 만큼 되게 안정화된 제품이래요. 그 주아이가 그것도 물어봤거든요. 뭐 다른 제품을 써도 되냐 했는데 써도 되지만 그래도 이걸 쓰는 게 가장 좋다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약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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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뻥뻥 튈 만큼 이거 먹으면 진짜 뻥튀기 맛이 난대요. 연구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셨다 하더라고요. 그럼 드시면 안 돼요. 얼굴에 양보하세요. 이렇게 여기다 안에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물을 넣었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진주처럼 생겼잖아요. 여기 딱 닫고 이렇게 흔들면 돼. 녹았죠? 없어요. 이게 금방 녹아 이렇게. 진짜 빨리 녹네. 네, 그대로 이제 여기다가 넣고, 이게 앞이거든요. 이게 앞인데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렇게 조그맣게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선이 있는데 그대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가 제일 긴 게 맞춰지거든요. 가-, 맞춰지면은 긴 데를 보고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돌려, 돌려서 딸칵 소리 나게 맞춰지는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스위치가 있는데 이렇게 뒤로 누우면은 빨간불이 나와요. 여기 빨간불이 나오면은 이게 히팅이에요. 온스팀. 이게 지금 이제 가을 겨울 추워지는데 얼굴에 스팀 조금 필요할 때 있잖아요. 일부러도 우리 그 피부과 가고 하면은 스팀 쐬주고 하잖아요. 이게 열이 끓는데 지금 삼십 초가 걸려요. 뭐 요거는 아까 제가 물 부었잖아요. 물만 나오는 거예요. 물만 나오는데 이게 얼굴에 왜 좋냐면 모공보다 쪼개서 천분의 일만큼 작아요. 모공의 천분의 일만큼 작아서 얼굴 자체에 이렇게 그 수분감을 가득 주기 때문에, 일단 이걸 언제 쓰냐면 집에 가서 메이크업을 지웠잖아요. 지우고 나서 요걸 딱 켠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얼굴이. 제가 삼 분 넣었으니까 삼 분 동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직접적인 이렇게 스팀을 가해주는 거, 온스팀을. 제가 아까도 해봐가지고 제가 아까 얼굴 계속 번들번들 하는 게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이걸 충분히 이렇게 짠 다음에 삼 분이니까 너무 길잖아요. 그만할게요. 그러면 돼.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요 필을 쓰잖아요. 효과가 훨씬 좋아요. 얘가 그 모공보다 천분의 일만큼 작은 입자이기 때문에 따뜻한 기운들이 내가 수분들이 안에서 녹여져요. 그때 요거 필 제품을 딱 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불었죠? 삼 분 또는 오 분 얘가 충분히 피부 표면에서 각질들이 불고 안에 피지들이 녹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필 제품을 한번 닦아요. 그 다음에 얘가 중화를 시켜주면서 피부를 약산성으로 만들어줘요. 그럼 어떻게 돼요? 건조함도 없어지고 최상의 컨디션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면 얘가 아쉬워요. 어, 집에 많잖아요. 우리 가습기도 많고 뭐 쓰는 거 많고. 근데 얘가 <laughs> 이렇게 쓰다듬게 <laughs> 왜 좋았냐면 <laughs> 좀 전에 아까 캡슐 넣었잖아요. 히알루론산 구십칠 점 육 퍼센트. 근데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쿨 미스트 이렇게, 이렇게 색깔 있는 거 보이시죠? 쿨 미스트예요. 끌게요. 이게 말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모공하고 같은 입자예요. 느껴져요. 그 피부에 맞는 게 느껴져요. 이게 뭐냐면 아까 히알루론산이에요. 내가 직접적으로 히알루론산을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피부에 광이 나요. 근데 화장품을 썼을 때 우리가 그런 좋은 성분들이 뭐 나쁜 성분들을 막아주기도 하지만 좋은 성분들이 다 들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얘를 썼을 때는 그거를 극대화시켜서 좋은 성분들을 가장 넣어준다는 거예요. 그 히알루론산이 피부에 되게 막 재생이 되고 되게 좋잖아요. 어, 이게 그 이 업체에서 해놓은 영상도 있더라고. 똑같은 식빵이 있어요. 근데 그냥 수분을 뿌렸을 때랑 히알루론산을 넣은 식빵을 넣었을 때랑 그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그 부위만 안 타요. 아까 저 올 때까지만 해도 진짜 건조했거든요.
얘가 광이 쫙 나면서 너무 촉촉해요. 그러니까 화장품을 그러니까 손 안 대고 이렇게 맞을 수 있는 거예요. 히알루론산. 우리가 이거 화장품 막 건조할 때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막 화장품이 바를 수도 없고 막 그 쿠션을 발라도 건조하고 할 때 얘예요. 이 분 동안 다 맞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바람이 나와요. 그 바람이 내가 이 분 동안 맞으면 얘가 되게 촉촉해요. 그래서 내가 두들, 처음에는 두드려야 되나 싶을 만큼 촉촉한데 다 바르고 나면은 그냥 일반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걔가 쫙 손 대신 먹여줘요. 그래가지고 피부에 쫙 붓을 만들어주더라고요. 요게 그 화장품으로 해결되지 않는 더 극강화되는 그 피부의 그 홈 케어, 우리 집의 피부과 막 이런 느낌으로 될 수 있어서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설명했는데 이게 좀 비싸. 좀 비싸고 비싼 만큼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고 얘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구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공부는 하긴 할 건데 이런 아이가 있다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온이라는, 둘 다 메이크온이에요. 메이크온 제품인데 얘는 처음에 썼을 때 좀 당황했어요. 근데 얘는 눈 가에 쓰라고, 오, 다른 애들은 이렇게 눈을 가를 제외한 부분에 쓰라고 하는데 얘는 눈 가에 쓰래요. 이렇게 한번 딱 누르고 나면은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 근데 길지 않아요. 얘네 컨셉은 짧게 짧게 피부 안쪽에 진동을 일으켜서 도와준다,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처음에 그냥 대면 안 돼요. 충분히 화장품이 묻어 있어야지 얘를 발랐을 때 온기를 느낄 수 있는데 안에서만 진동을 일으켜서 당겨주는 거래요. 그 눈 가에 이렇게 주름 저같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쓸 때 이렇게 저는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위로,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눈 앞에도 주름이 많이 생겨요. 그 눈 앞에, 그 다음에 눈 밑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썼었거든요. 근데 맞대요. 근데 이게 화장품이 많이 안 발려지고 건조하잖아요. 따뜻함이 안 느껴져요. 근데 화장품을 충분히, 얘를 충분히 바르지 않아요? 그럼 온기가 느껴져요. 뜨거움이나 어떤 자극은 없어요. 눈가나 그런 부분들, 예민한 부분, 특히 팔자 이런 부분도 하기 때문에 되게 얇은 부분들 하는 데라서 자극이 느껴지면 안 된대요. 그래서 저자극으로 해서 만든 아이인데 이렇게 가볍게만 지나가서 잔주름들에 많이 케어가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 겉에 이런 눈가 주름, 팔자 주름 이런 데 좀 되는 아이라서 요거를 처음에 썼을 때 막 드라마틱해 이게 아니에요. 꾸준히 썼을 때 확실한 변화가 있대요. 꾸준히 오래 썼을 때 변화가 있어 틀림없이 효과가 있다. 이제 이런 그 집에서 기기들이 필요하니까 저 이런 기기들 같이 설명을 드린 건데, 저 오늘 그래도 메인은 홀리추얼. <laughs> 홀리추얼 다시 돌아온 홀리추얼. 네, 설명이 길었네요. 그 홀리추얼 공구 시작합니다.